죽어간 호접란을 물병에 꽂아놨습니다. 꽂아놓은 지 한 일 년 정도 되는데 꽃대가 올라왔습니다. 전혀 관리해 줄 필요도 없습니다. 뒤쪽에도 호접란이 있는데 꽃대가 올라왔습니다. 뿌리 발달을 한번 보겠습니다. 병에 뿌리가 달락말락 할 정도로 물을 채워놨습니다. 이렇게 놔두면 일 년 내 물관리, 비료관리 안 해도 됩니다. 전혀 관리를 안 해줘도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